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 참 많으시죠? 그래서 허리가 아플 때는 정말 난감합니다. 굉장히 통증이 심하신 분들도 많이 뵀는데요. 오늘은 허리가 아플 때 허리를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잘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허리를 위해서는 주변이 근육이 풀려지게 되면 훨씬 허리가 편안해진다는 것을 오늘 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리가 안 좋으실 때는 엉덩이 주변과 등, 어깨 주변을 풀어주시게 되면 이 허리의 근육들도 조금 이완이 됩니다. 우리가 자세가 허리와 목은 같이 가는데요. 허리에 곡이 사라지게 되면 목에도 커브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곡선이 사라지는 것은 결국에는 허리 통증과 목의 통증, 어깨 통증을 다 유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리가 일자 허리가 되게 되면, 그래서 곡이 사라지고 일자 허리가 되게 되면 엉덩이에서부터 허리까지 근육을 팽팽하게 잡아당기고 있죠. 엉덩이 근육까지. 그리고 마찬가지 상체도 이렇게 굽혀지면서 목이 펴졌다는 것은 이 목에서 근육부터 등, 허리까지 연결해서 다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목에서부터 허리까지 잡아당기고 있고 다시 허리에서 엉덩이까지 근육이 팽팽하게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되면 그 중간에 있는 허리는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통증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허리가 아프다면 허리가 아닌 엉덩이와 어깨 등을 풀어서 그 팽팽하게 당기고 있는 고무줄 같은 끈을 느슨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허리가 조금은 부드럽게 팽팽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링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서 오늘은 진행할 텐데요. 자, 두 개를 쓸 겁니다. 누웠을 때 이제 무릎을 세우셔서요. 그대로 누우시고, 자, 이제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할 때는 이 엉덩이 근육도 같이 당겨서 팽팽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무릎 세워서 이 엉덩이를 들어서요. 좌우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쏙 들어가는 엉치뼈가 있습니다. 자, 이 엉치뼈의 좌우 근육에 링을 이 볼록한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밑으로 가게 하셔서요. 링을 거기 엉덩이 아래 내리시고 이 엉치뼈 쏙 들어가는 부위에 좌우를 맞춰서 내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나면 이 내려놓은 자체가 벌써 좌우에 딱 걸려서 엉덩이 주변이 팽팽하게 고무줄끈처럼 당기고 있는 근육을 예, 깊숙이 자극하면서 풀어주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내려놓으시고 나면 이제 상체에 내려놓으실 텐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깨와 등이 다시 팽팽하게 위에서 잡아당기고 있죠. 그래서 등에다가 링을 한번 내려놔 보겠습니다. 자, 등에다 링을 내려놓으실 때는요. 자, 이렇게 누우셨을 때 한쪽 어깨를 이렇게 세우세요.
그리고 나서 이 링을 세로로 이 볼록한 부분이 위로 가게 하셔서요. 자, 등에 이렇게 가져다 두시는데요. 반드시 중앙은 이 만져보시면 척추뼈 중앙이 있으시죠. 링의 중앙은 이 척추뼈가 중앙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셔서 옆으로 내려놓으시고 나면 그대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자, 올라오고 나면 링을 세로로 딱 맞추셔서 척추가 중앙에 들어가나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그렇게 보시고 나면 다리는 내려놓으시고요. 그리고 링이 제대로 수직으로 놓여지셨다면 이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요. 다리는 넓게 펼치시는 것이 엉덩이 좌우 근육을 좀 더 강하게 자극을 줍니다. 풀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나란히 하시면 벌써 등이 어때요? 예, 깊이 자극이 들어갑니다. 숨을 마시고요. 멈추고 어깨 등에 힘을 빼보세요. 그러면 등이 링에 많이 실리죠. 자, 그러면 등에 척추뼈 좌우 등이 깊숙한 근막이 자극되면서 등이 팽팽하게 당기고 있던 근육을 눌러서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만세를 하시면서 손등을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팔꿈치와 손목도 쭉 뻗어주시고요. 내쉬면서 두 팔을 큰 원을 그리실 때도 천천히 팔을 뻗으신 채로 내쉬셔서 엉덩이 옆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한번 후 뱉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앞으로 나란히 멈추고 어깨 등에 힘을 빼서 깊이 근막을 자극시켜 주세요. 그리고 만세하시면서 어깨 넓이 상태로 손등을 바닥에 꾹 누르세요. 그리고 팔 뻗은 채로 천천히 내쉬면서 아래로 내리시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깊은 호흡을 한번 쉬세요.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숨을 마시고 앞으로 나란히 멈추고 어깨 등에 힘 뺐다가 만세. 내쉬면서 두 팔을 큰 원을 그려서 다시 한번 끌어내리셔서 손등이 엉덩이 옆에서 내려놓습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요. 자, 이제 오른손으로는 왼쪽 어깨를 깊숙이 감싸 잡으시고 반대손도 마찬가지로 감싸 잡으셔서 팔꿈치가 이 교차되는 지점을 가슴 쪽으로 이렇게 끌어내려 보시면 등이 조금 더 깊게 자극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깨 힘을 빼시면서 후 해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등의 좌우 근육이 엄청 깊이 자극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서 괜찮으신 분은 가볍게 좌우를 움직여 보세요.
등 주변은 심장, 폐장, 위장 신경이 위쪽에 상부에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신경이 몸에 영양 공급을 다 하기 때문에 우리 척추가 바르게 서 있는 게 중요한 이유가, 척추 옆에 신경이 눌리면 그 순환이 잘 안 되면서 영양 공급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척추가 바른 것이 중요한 이유가 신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야 우리 몸이 장기들이 영양 공급을 잘 받아서 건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등의 근육들을 풀어주시고 나면, 자, 깊게 가보시려고 하면 왼쪽 어깨가 바닥에 닿으면서 시선도 바닥을 향해 후. 다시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반대쪽 어깨가 바닥에. 호흡은 항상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시 마시면서 깊이 한 세 번 정도씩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나면 천천히 불러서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위에 있는 손을 이용해서 링을 그대로 위로 올리세요. 그래서 어깨에 좌우 링을 이렇게 세로선을 내려놓습니다. 어깨에 우리가 항상 많이 뭉치는 자리가 있으시죠, 여기. 그래서 척추가 반드시 지금 하는 모든 링을 다루는 법에 있어서는 뼈에 닿는 게 아니라 뼈 양옆에 근육에 근막 깊숙이 자극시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직선이 됐는지 확인을 한번 더 하시고요. 만세를 하시고 이제 무릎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 보시면 어깨도 목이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면서 팽팽하게 당겨있던 이 근육이 천천히 이완되면서 풀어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좌우로 해보시다가 이 정도도 많이 아프신 분들은 천천히 좌우로 호흡을 내쉬면서 풀어주셔도 되고요. 자, 나는 조금 더 괜찮아서 좀 깊게 해도 돼 하시는 분들은 자, 이제 천천히 엉덩이 이렇게 살짝 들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팔꿈치는 접어서 힘을 잘 빼셔야 됩니다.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서 조금 더 깊이 자극을 해주시는데요. 근데 하면서 너무 아프다 생각되시면 링을 조금 내리세요. 근데 괜찮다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위로 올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링이 올라가면 조금 강력해지고요. 내려가면 조금 약해집니다. 자, 그렇게 조절하셔서요. 다시 나에 맞게끔 하셔서 좌우로 이렇게 풀어보세요. 어깨가 많이 뭉쳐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엉덩이를 내리고 하셔도 되고요. 들고 하셔도 됩니다. 더 괜찮으신 분은 발 뒤꿈치까지 들고 이렇게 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나의 정도에 맞게 하시면서 좌우를 천천히 이렇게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실 때도 다리를 내려놓고 좌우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나의 상태에 맞게끔 하시는 게 최선이지 무조건 많이 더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적절하게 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얼굴이 다 다르듯이 사람의 이 몸의 신체 기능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일만 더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 나면 훨씬 예, 어깨 주변이 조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두 팔을 원 그리면서 내리시고, 자, 이제, 이제 어깨에 있는 링은 빼셔서요. 그대로 밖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엉덩이를 다시 한번 더 풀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고관절과 엉덩이, 예, 뼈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 거 할 때 해보셨죠? 자, 이제 다리를 들어서 무릎을 가볍게 원을 그리세요. 그리고 괜찮으신 분들은 깊게 돌리면서 이 좌우의 엉덩이 주변의 근육이 뭉쳐있는 것을 깊게 이렇게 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마실 때 열고 멈출 때 뒤꿈치를 차서 발 모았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시기를 하시면 복부 근육 강화에도 많이 도움이 되니 예, 천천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시고 멈추고 모아서 내쉬면서 돌아오기를. 자, 이렇게 해주시면서 천천히 돌아오셔서 무릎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가볍게 엉덩이 주변의 근육을 다시 한번 풀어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엉덩이 들어서 링은 빼서 내려놓으시고 다리를 뻗어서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 엉덩이 어깨도 한번 들썩 하셔서 편안하게 팔다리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심호흡을 코로 깊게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잠시 호흡을 고릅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마다 내 엉덩이 주변과 어깨 주변으로 호흡을 내쉰다 생각하시고 호흡을 한번 해봅니다. 잠시 쉬면서 이제 호흡에 집중하는 동안 제가 싱잉볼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싱잉볼은 몸의 파동을 잔잔하게 만들어주면서 몸을 깊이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지금 불편했던 부분들도 있, 있으시다면 싱잉볼 소리로 깊숙이 이완된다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천천히 마무리하시면서 심호흡을 깊게 코로 마시고 끝까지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손과 발도 천천히 주먹을 접다 폈다. 목도 귀가 닿도록 천천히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자, 이제 눈을 뜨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위, 발 모아서 몸을 위아래로 한번 지그시 늘려보시고요. 두 팔을 크게 원 그리시면서 아래로 끌어내리셔서 무릎 안아서 허리 한번 꾹 눌러주세요. 발끝 밀어내시면서 발목과 발등 관절 주변의 근육도 살려주시고 이마으로 등을 한번 쭉 늘리세요. 자, 이제 등을 좌우로 마사지. 자, 이제 한쪽으로 팔베개 하시면서 옆으로 누우셔서 마무리하실 때는 내 몸에 가만히 손을 짚으시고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충분히 마음속으로 주세요. 나로 살지만 나에게 이렇게 운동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충분히 주는 시간을 잠시 가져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